저기 제가 시각장애인인데 혹시 도움 건너는 거 도움 좀 주실 수 있을까요? 잠시만. 죄송합니다. 제가 놀라서 혹시 팔뚝을 잡는 게 편해서요. 혹시 팔뚝을 주실 수 있으세요?
제가 몰라서 그랬어요.
네, 네, 감사합니다.
이렇게 대드리면 네, 건너시죠.
도로교통법 11조. 앞을 보지 못하는 사람이 도로를 보행할 때는 흰 지팡이를 가지고 다녀야 한다. 동법 48조. 모든 차의 운전자는 어린이나 유아가 보호자 없이 걷고 있거나 앞을 보지 못하는 사람이 흰 지팡이를 가지고 걷고 있을 때에는 일시 정지하거나 서행한다. 고 규정하고 있습니다. 보행자는 길을 비켜주거나 도움을 청해오면 친절하게 안내해 주어야 합니다. 손을 잡고 걷기보다는 한 발 정도 앞에 서서 잡기 편한 팔뚝을 잡고 걷는 것이 좋습니다. 손보다 팔뚝을 잡는 이유는 앞사람의 방향, 높낮이 등을 잡고 있는 팔의 움직임과 높이로 파악하여 걷는 것이 더 수월하기 때문입니다.
여러분의 작은 관심에서 시작됩니다.